여기 어디예요?
음, 여기는 아바이 마을이라고 해서
잘 안 들려. 크게 얘기해요.
아바이 마을.
여기가 아바이 마을?
아, 아바이 마을 동해안에 있는.
어,
아니 아까
다른 데서, 그러니까 모래사장에서 낚시를 멀리 던져보고 싶어서 갔는데 바람이 미친년이야.
응.
탔다가 도저히 안 돼갖고 오는데 낚시를 걷는데, 야, 당신 게 내 거보다 길었잖아.
어.
길었는데 내게 짧은데 봉투를 보니 나보다 어, 호수가 약한 걸 썼더라고. 근데 기본 어, 낚싯대에 삼십 다시 오이공 이렇게 있으면 보통 봉투를 낚싯대 어, 낚싯대에 보통 있으면은 그 번호가 있으면 뭐 사이공, 사오공, 오이공 이러면은 그만큼 낚싯대 길이를 하는 거를 어?
어디에? 어디에? 낚시대.
흔들렸는데? 어씨. 어.
<laughs> 잠깐만요.
따, 따버렸는데? 따, 따, 따. 아, 날라가나 보다. 얘는 어떻게 해야 입질이?
똑같아.
갑자기 딱딱거리는 거야.
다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 했는데 너무 이제 바람이 날리다 보니 봉돌이 굴러다녀. <laughs> 하도 파도가 치니까 이거는 입질이 오는 것도 몰라. 파도가 너무 치니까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여기 아바이 마을 오면 여기서 지난주에 와갖고 바람이 엄청 불었는데 불가사리는 엄청 많이 잡았다는 거죠. 그래서 손맛을 느끼기 위해서 불가사리라도 잡자. 낚싯대 펼쳤는데 그래서 거기서 여기까지 한 칠 킬로미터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 낚시를 던졌는데 어머 오늘은 바람은 안 부는데 불가사리들도 안 나오는 것 같아.
응.
입질들이 없어요. 다른 사람들도 입질이 없는 상황이 지금 상황이.
아,
그런데 그래서 아
너무 기분이 꿀꿀하잖아. 그래서 지역에 가면 요즘에 맥주가 나오더라고. 이렇게.
이게 뭐예요?
그러니까 브랜드 뭐 어느 지역 가면은 그 지역에 이제 수제 맥주 같은 게 나오는데 그래서 또 아 이게 이제 광화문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렇게 그러니까 편의점 가면 뭐 세 개에 만 원, 구천구백 원 이렇게 팔아요.
예, 그거 무슨 수제 맥주야? 아, 광화문? 응.
그래서 샀는데 어 난 입이 싸고 그런지 수제 맥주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먹었는데 엄청 짠 거야. 그래서 당신이 당신이 그랬잖아.
맥주가 짜다고?
아니 우리가 바닷가에 있어서 바다에 짠 게를 입에 묻어서 그렇다.
어.
안 짜다.
<laughs>
어? 그래서 당신 시음을 했잖아. 근데 당신이 짜다며. 근데 나는 맥주가 짠 거는 처음 느껴. 여기 보면은 뭐 뭐 그 풍미? 뭐 이런 건 있어. 있는데 짜갖고 <laughs> 나는 나는 아닌 것 같아. 어 정말.
어.
그래서 다른 맥주도 샀는데 이따가 먹을 거예요. 맥주라도 먹고 가요.
딴 사람들한테 추천해 줄 거예요?
아니 여자한테 먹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 이게.
왜? 짜서?
아니 여자들은 좀 부드럽고 이게 그러니까 부드럽고 약간 그런 느낌이고 그러니까 이건 약간 남자 맥주 같아. 강해.
음,
어, 막 그러니까 개성이 강해 맥주 자체가.
맥주가?
어, 맥주가.
아, 나-
그래서 내 입맛은 아닌 것 같아. 자,
일단 뭐 오늘 가볍게 낚시하러 왔다가 맥주도 맛있는 거 먹고.
이거라도 먹고 가야지. 어.
<laughs> 오늘 조항이 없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어젯밤에 입질이 너무 좋아서 테트라포트에 너무 걸려갖고 그래서 모래사장 가서 하자고 한번 캐스팅이라도 멀리 한번 해보게 와 끊어먹고 해서 그랬는데 어 역시나 낮에는 요즘에 입질이 없네 정말.
응. 맞아.
그렇죠. 다음에 밤낚시 올라이트를 한번 해볼까 생각.
아이, 좋아요.
자, 과연 오늘은 뭘 낚을지.
알겠어요.
몰라.
아, 입질도 없고 그래서 그냥 술이나 <laughs> 맥주나 먹고 가려고 왔으니 어, 처음에 남편이 뭐라고 했냐면은 야, 낚시할 때는 음주 낚시를 하는 거 아니야. 사람 다쳐 죽어 큰일 나. 그랬는데 좀 캐스팅도 할 줄 아니까 낚시 입질이 없으니까 내가 우울해 하니까 맥주라도 먹으라고 허락을 하네요. 어? 그래서 지금 까는 거는 지금 사왔는데 제주도 백록담.
음.
음, 무슨 맛일지 궁금해요. 이것도 역시 수제 맥주인데 그 한라봉하고 탄산 들어가고 그래서
편의점에서 세 캔에 얼마야?
세 캔에 구천구백 원.
구천오백 원? 거의 만 원이네?
하나는, 하나는 사천오백 원인가 그렇게 하는데요.
수입 맥주 네 캔에 만 원이잖아.
어. 그래서 웬만하면 국산 맥주를 먹으려고 그래서 이제 좀 호사스럽게 이렇게, 어, 이걸 샀는데 궁금해요. 근데 약간 이건 여자 맥주일 것 같아. 느낌이. 탄산 들어가서.
탄산이 있다고?
어, 탄산 들어갔다고 그렇게 써있거든. 먹어볼게. 이거 여자 맥주야. <laughs> 탄산 들어가고
맛있어? 무슨 맛? 사이다?
아니 아니 그게 한라봉 향, 한라봉? 어, 어.
한라봉?
한라봉 같은 향하고 탄산 들어가 있어. 그래서 남자분들 엄청 싫어할 것 같아.
음. 아, 순해?
순해요. 맛은 순하고 근데 향이 들어가 있는 그냥 맥주를 즐기는 일반 사람들은 호불호 갈릴 것 같아. 입질이 온 것도 같고.
아니.
일단은 이건 여자 맥주. 아까 건 남자 맥주.
<laughs> 그 나머지 하나 또 뭐야?
나머지 하나는 지금 이거는 되게 캐릭터가 예뻐갖고 나는 좀 되게 땡기는 맛이어서 한번 사봤어요.
호랑이 캐릭터네?
어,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뭐 지역 이런 게 없어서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
음.
응. 근데 무슨 맛일지
그것까지 다 먹을 거야?
일단 먹어보고.
이따 차에서 먹어. 가면서 나 내가 운전하니까.
그러니까 음, 그거
그거 먹고 자.
그러니까 옆에서 어, 운전하고 나는 맥주를 먹고 아, 이 맛도 아, 차에서.
아, 왜 그러냐면 제가 술을 안 먹어요. 제가 술을 안 먹으니까 와이프가 술을 좀 먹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운전하면은 저는 운전하고 와이프는 맥주 한두 캔 먹고 자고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술을 원래 술을 싫어하니까
아, 이건 여자 맥주 같다.
차라리 그건 좋은 것 같아.
응, 순해. 아니 순해. 아까 건 너무 작고. 그래서
<laughs> 당신은 이걸 먹잖아, 커피.
음, 난, 음, 저는 커피를 먹죠.
그래서 커피 낮에 오지게 먹고 밤에 잠을 못 자요 또. 어? 또 물어봐. 당신 네 시 이후로 커피를 먹었어 안 먹었어? 아, 생각을 해보니 먹었대. 그 열두 시, 한 시까지 잠을 못 자. 어? 나 중년인이면 잠이 이게 그 호르몬 때문에 잠이 제대로 못 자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
음,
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세 시 넘어서는 카페인을 안 먹어, 커피를 안 먹어. 나는. 근데 당신은 잃어버리잖아 그거를.
잃어버리지.
응, 깜빡깜빡하고 무심결에.
아니, 옛날엔 잘 기억했는데 몸이 좀 한번 안 좋고 나서 자주 까먹어.
일단은 오늘은 음, 불가사리라도 낚든지 불가사리에 기대를 해볼게. 그거라도 낚으면 성공.
일단 불가사리 잡히면 좀 그때 찍어봐야지.
아, 그리고 이 장갑 나 너무 좋아. 방수 장갑.
이게 무슨 장갑이야?
어, 방수 장갑인데 그러니까 캐스팅을 할 때 처음에 배우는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실에 쓸리니까 되게 그게 두려워갖고 여자나 애들이나 같은 경우 이제 줄을 저, 나는 합사보다 이런 그냥 나일론 줄 같은 그런 줄을 선호한다면 이, 어, 그냥 믿음이 가.
낚싯줄? 응.
왠지 사람이 그러니까 마음이 안정이 되는 거야.
원래 낚싯줄이니까.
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하다 보면은 근데 이거 쓸려갖고 아플 때가 있는데 이걸 할 때는 이걸 딱 끼고 있으면 끼고 있으면은 던질 때 마음이 편안해. 그러니까 멀리 캐스팅도 되고 하는데도 마음이 편안하다는 거지. 그래서 추천.
근데 여기 아 좋아요. 장갑도 좋고. 다 이제 여기가 어딘데 공간이 뭐 되게 좋아요. 뒤에 이렇게 바로 화장실도 있고 여기 이렇게 해서 건너편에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고
캠핑에서
이렇게 캠핑하는 사람도 있고 뭐 공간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아바이 마을 뭐 이렇게 앞쪽에 뭐라고 해야 되지? 요트 선착장이 안쪽에 있고 여기가 길목이에요. 이쪽이 이렇게 지나가는 배들이 지나가는 길목인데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.
이게 일단 아 입질이 그 저기 불가사리 입질 온 것 같아. 걷어내야 될 것 같아.
아, 불가사리 입질을 알아?
불가사리
아, 후킹 좋아요. 캐스팅 아니 훅 좋고
걷어내서 버려야 돼.
쭉 뭐가 걸려 있어?
더 걷어봐야 돼. 더 없네.
뭐 있어? 뭐 아무것도 없네.
그러니까 미끼는 어 밑에 거 따먹어.
먹이는 미끼는 두 개 다 따먹었고, 응, 미끼 껴줘야 돼요.
모던한 향이래요. 그냥 무난한.
그러니까 여기 앞에 호랑이 그림이 딱 멋지게 있어요. 호랑이 그림 앞뒤로 멋지게 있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. 난 술은 별로라. 제, 제 음식은 일단 라면을 먹었으니까 제 거는 뭐냐면, 어, 제 거 보여드릴게요. 꼭다리 보이죠, 여기? 이게 뭔 음식일까요? 요 음료수. 자, 여기까지만, 요, 여기까지만 보여줄까? 여기까지 보여줄게. 요거 맞춰봐, 요거. 요거 맞춰봐. <laughs> 자, 다시 한번. 여기까지 보여줄게. 요거, 요거, 여기, 여기. 요거까지 보여줬는데 아는 사람 있을까? 요거, 요거 아는 사람들 있어요, 요거? 자, 모르겠죠? <laughs> 일단 장시장님 먼저 따고. 자, 제 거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.
오.
음, 뭐예요? 무슨 맛이에요? 얘도 짜? 얘는 안 짜? <laughs>
아까 처음에 먹었던 그 맛에서 소금을 뺀 맛. 그러니까 호프 맛, 호프 맛이 많이 나고 그리고 수제 맥주.
어, 어.
그 맛.
수제?
어, 수제 맥주 맛. 딱.
어,
어, 그냥 무난해.
그래?
음, 너무 여성적인, 개인적으로 너무 여성적인 맥주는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중간 정도?
음. 나 궁금한 게 있는데, 장시장은 주량이 어떻게 돼?
거의, 거의 호불호 없이.
맥주로 치면? 이 캔 그걸로 먹으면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어,
궁금했어.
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.
<laughs> 그러니까.
한 열 캔 먹나? 배불러서 못 먹겠지.
그거 배불러서 못 먹어, 누구나. 배불러서. 한, 한 요 정도, 한, 한 세 캔?
그러니까
세 캔이네, 오늘 먹으니까.
오늘 세 캔이잖아. 아니지, 한 캔은 거의 바닥에 엎어져 갖고 쏟았지 뭐.
어, 바닥에, 그치, 엎었지.
두 번째 먹던 거 거의 다 뒤집어 쏟았거든요.
그러니까.
이게 맥주 리뷰예요, 오늘은. <laughs> 이거는 맥주 리뷰야.
아, 뭐라, 뭐, 뭐, 아니, 뭐라도 있어야지.
낚시하는 도중에
어, 어느 분이 그러시더만, 아, 낚시는 낚싯대 딱 들여놓고 옆에서 술 한잔 먹는 게 그래서 가는 거지.
어, 누구?
이러시더라고.
네, 뭐, 뭔 공구상가 그 사장님?
예, 예, 예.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아, 저희 남편이 술을 안 먹어. 아, 그럼 뭔 재미로 가? 이러시더라고요.
요거 있잖아요. 요거, 요거, 요거. 내가 살짝 보여주고, 요거, 요거. 요, 여러분 이제 알겠어요? 일단 제 거를 보여드릴게. 요거, 요거 뭔지 궁금해져, 요거. 요게 뭐냐면, 요거 알아맞히겠어요, 여러분? 요거만 보고 알 수 있을라나? 이 눈치 빠른 사람들이 요거만 보고 알 수 있을라나? 모를 것 같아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아, 맞았어요. 요거, 요거. 코코팜이에요, 코코팜. 이거 제 거예요. 예. 장장은
맥주.
어, 맥주를 드시고, 저는 코코팜을 먹습니다. 아무튼 뭐 맥주는 수입 맥주보다 우리나라 게 더 나아? 좀 나은 것 같아?
맥주 맛을 잘 몰라서 비슷한 것 같아요.
비슷한 것 같아. 아무튼 뭐 비슷한 것 같답니다. 맥주 리뷰는 여기까지.